대사
자, 신해 갑오 정해 신축년 남자, 시, 아니 신축시 남자.
남자 예, 오, 오해, 연미, 신유술, 신유,
신해 정신축.
자,
신유.
어, 어, 두근두근한.
정해일간이네, 정해일간.
육해에 대해서
신해,
어, 예, 육해에
육해의 특징.
육해,
대해서 이 사람이 이제 독특하게 갖고 있는 그런 성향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봤을 때 정화, 오화가 이 사람한테 육해인데, 이 사람한테 육해인데, 신의 갑으로 이 시기에는 이 사람이 좀 괜찮게 잘 살았다 하더라고요.
연미, 오화네.
그렇지.
근데 갑오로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여기서 이제 쪼그라드는데, 이미 갑오로 왔을 때 여기에 이제 기운을 받아서 어, 이 사람이 이제 그냥 딱 봐도 신축을 이렇게 돌려서 봐서 봐도 이 사람이 약간 술정뱅이 같은 그런 탁한 느낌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예. 이 사람이 이제 술을 마시면 약간 조금 도라이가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아빠를 술 마시면 폭행을 하고, 예, 폭행도 하고,
네?
음,
또 이제 여기서 참 많이 죽어나가더라고요.
아,
어머님의 여기서 이제 하숙을 이제 하셨는데, 어, 여기에서 이제 스님도 한 분 분신자살을 하셨고, 예, 또 다른 분도 여기서 이제 자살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하수. 에이?
예. 그리고 이 어머님 역시도 이 사람이 이제 스무 살 되던 해에 이 사람 어머님이 이제 약간 일수 공놀이를 하셨는데, 이제 버스를 타고 가시다가 내린 줄 알고 버스 기사가 그냥 그대로 이제 달려버린 거죠.
아이고.
예. 그래서 스무 살 때 어머님이 이제 돌아가시고 이 집에 거의 이제 쓰나미가 오듯이 이제 하거든요.
음.
근데 아버님 친척분들, 그러니까 아버님 남매가 이제 팔남매신데, 이 아버님 남매들도 보면 다 술, 알코올 중독에 쩔어서 사시는 분들.
음.
예. 그리고 이제 팔남매에 이제 남자 형제들이 한 네 분 정도 되시는 것 같은데 다 알코올 중독으로 이제 그냥 장가도 못 가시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근데 유일하게 한 분이 경찰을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음.
그분만 멀쩡하시고 나머지는 다 이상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 이제 신갑의 물상을 이제 써서 이분만 괜찮고 나머지는 조금 정신적으로 이상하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네. 그리고 어머님 형제 중에서도 여기 경찰관이랑 결혼하신 분 한 분 빼고는 다 이제 조금 이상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분이 태어나기 전에 이 사람 이제 형이죠. 세 살 때 이제 죽었다 하더라고요. 형도. 네. 세 살 때 이제 먼저 돌아가시고 이 사람이 뱃속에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돌아가셨다 하더라고요. 네. 어, 그리고 어머님 돌아가시고 이제 여기 있는 여동생 하나, 남동생 하나가 있는데 여동생은 이제 시집을 갔는데 이제 맞고 살다가 별거 아닌 별거하고 이혼도 했을 거예요.
음.
그리고 남동생은 조폭. 어. 근데 여기서 특이한 거는 이 사람, 이 사람 일단은 이렇게 해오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여기서 오축을 이제 하고 있으니까 그런 탕화 부분도 있고 일단 어, 이 육해가 이제 해수의 이제 그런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저승사자 같은 거지.
네, 저승사자가 양쪽에서 이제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음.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술을 마시면 이제 아버님도 두드려 패고 하는데 특이한 거는 이제 저번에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산소에, 어머님 산소에 새벽에 가는 거예요.
음.
어, 산소에 가고 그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이것도 십구 금인데 얘기해도 되나?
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우리. <laughs> 계속 십구 금만 했으면 좋겠어.
보, 어, 보통 남자분들 보시면은 술을 마시고 하면은 잘 성 기능이 잘 안 되지 않나요?
이십구 급으로.
네, 대부분 그렇죠.
보통은? 그쵸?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독특한 게 여기 이제 신금이 여기 해오 해오에 이렇게 해서 이제 신금이 이제 폭발력을 가지니까 이게 이제 발기가 계속적으로 지속이 되는 거죠, 이제.
음.
인간 비아, 비아그라.
네, 그쵸, 그쵸.
인간
어.
인간비하고
비아그라.
그래서 이제 와이프를 굉장히 이제 괴롭히는, 예, 그런 게 있고.
행복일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이 사람한테 중요한 거는 일단은 정화니까 갑목이 필요한데, 근데 이 갑목의 관계 자체를 이 사람은 되게 조금 뭐라고 하지? 거부해, 거부한다고 해야 되나?
음.
예. 일단은 아까 전에 선생님 말씀하신 그 관계에 대해서 정화가 신금을 이제 오화가 자극을 하니까 그런 이 아이가 이 아이를 계속 이제 못 살게 이제 괴롭히더라고.
음.
괴롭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일부러 그러한 빌미를 잡아서 이 아이를 이제 괴롭히고 싶어 하는데, 예, 그래서 술만 마시면 약간 이제 도라이가 되고 하는데,
음. 저는 또 뭐 삼십 분 동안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요, 아니요.
몇, 아니, 근데 몇, 몇 살, 신해년생 몇 살이에요?
예.
오십삼 세.
지금 오십삼 세 기축대.
아, 예.
예.
병진대운 아닌가요? 정사 아니고 병진?
기축, 기축, 거꾸로 가잖아요.
기축.
신, 예,
음.
아, 맞네.
예, 기축대운이에요.
아, 죄송해요.
어, 기축대운인데, 어쨌든 해수에서 이 사람도 이혼을 하고, 이제, 어, 자식들도 다 뺏기고, 예. 그리고 이 사람이 특이한 거는 여기 오화에서 했던 직업이 귀금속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세공, 이제 금을 원하니까 또 그때 금운으로 아마 흘렀을 거예요.
음.
그 요때만 딱 귀금속을 하고, 요 시기가 지나서 이제 이 시기에는 이제 그 몸 쓰는 일.
하는 거죠.
몸?
몸 쓰는 일, 노가다. 예, 예.
농아.
그리고 이제 정해 일주답게 이 사람은 이제 밤낚시, 밤낚시를 좋아하고, 음.
음. 참 희한해. 글자대로 사는 거 보면.
어, 제가 지금 너무 떨려가지고.
오, 너무 잘하신다.
궁, 궁, 궁금하신 거 알고
너무 잘하는데.
박수, 박수 치고.
오. 아니, 궁금한 거.
예.
궁금한 거 질문.
궁금한 거.
음, 음.
궁금해도 궁금하지 말라고? <laughs> 빨리 끝내라고?
궁금하면 육 분, 칠 분 되니까.
해묘미, 해묘미, 아니, 근데 그냥 이제 갑오 정화만 보면은, 갑오 정화만 보면은 괜찮잖아요.
그렇지.
갑오 정, 해 안 보고 그냥 갑오 정만 보면.
네, 그러니까 이 시기에는 괜찮았어요.
그러면 갑오 정 시기에는 괜찮지 않을까요?
가보정. 근데 이 정화 오화도 육해인데 있는 모양 자체가 보면 요렇게 이제 해오 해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육해 모양 자체가 지금 좋지 않은 모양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마 이게 전달되는 그 사상 자체가 저는 별로 안 좋았을 거는 같거든요. 예.
일종의 애증 관계일 수도 있지 뭐.
정,
갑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쵸. 갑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러니까 정화 입장에서는 갑에게 도움을 달라고 요청하는 방식을 구조가 나쁘니까 이상한 짓거리로 하는 거야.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많아. 예를 들어서 할머니가 자기를 돌봐주는데 할머니를 괴롭혀. 근데 밖에 나가면 굉장히 모든 사람에게 잘한다고 그 사주 사례 내가 책에도 올려놓은 거 있는데 그런 것처럼 분명히 좋은 관계야. 근데 의지할 것도 그 사람밖에 없어. 근데 겉으로 드러난 행동은 괴롭히는 것 같아. 근데 걔 심리 속에는 뭐가 있냐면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이런 게 있다고.
음,
없어요? 없으면 저기 정원이 끼.
이 사람 특징이 이제 토가 없네요.
빨리 들어가려고 하는데 자꾸.
네, 아, 축토. 아, 축토가 하나 있네.
네.
축토 말고는 토가 없네요.
오히려 축토 때문에 더 탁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지. 음.
예. 우측으로 이 사람이 또 이게, 그게 있거든요. 또 주먹이 좀 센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우욱한 것도 있고,
신기하지. 우측에 스치 한 방 있는 거 보면 음, 깡패들이 우측이 스치 한 방 있다고 그랬잖아.
예, 힘이 엄청 좋은 사람이죠. 예.
일단은 월지 자체가 이게 양쪽의 해수로 오화 자체가 월지 자체가 좀 상한 그런 구조 아닌가요? 맞죠?
그렇죠?
예.
예, 상하는 구조고 또 본인이 이제 전신마취나 마취제 이제 이제 그런 무슨 물질 같은 게 들어오면 이 사람 자체가 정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도 계수니까 약을 먹거나 이러면은 굉장히 반응이 빠른 것처럼 어, 이 사람 또한 여기 수기에 의해서 이런 육해들이 이렇게 풀려버리니까 굉장히 그런 반응들이 격하게 나오는 거죠.
예. 음.
마취가 깨면서 막 욕을 한다거나 몸부림을 친다거나 막 이제 과격한 행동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예.
음,
그런 반응.
음. 참 독특하신, 독특하신 분이네, 진짜.
육해, 육해의 어떤 아주 화신이네. 육해 화신.
그렇죠. 형제들도 전부 다 뭐 조폭이고 맞고 살고 막 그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주변에는 안 가는 게 맞는 거죠. 이렇게 됐을 때는.
음,
왜냐면 관계적으로 봤을 때는 다 이제 갑목이 돼버리니까 계속 이제 신금이 찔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음.
박수.
육해,
뭐 아주 잘하셨어. 아주 잘하는구만.
아니, 잘하시면서 왜 저러실까?
그러면 뭘 이렇게 겸손한 척하고 있어.
어, 왜 그래?
그치?
자주 하시면 되겠네, 이제.
어, 어지러워.
뭐야?
육해, 아니, 그러니까 저것 육해 때문에 어지러우신 것 같아.
<laughs> 야, 너무 간다, 너무 가.
아, 근데 육 회 때 진짜 저 어지러웠어요.
어떡해. 손이 왜 이렇게 떨리지?
음, 음.
육 회 공유에서 어지러웠어요.
육해, 육해로 충전하니까.
이제 두 번째 하면 안 떨려. 첫날만 떨려. 아니, 그러니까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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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육해가 지랄 같은 거야. 사실 이 명리이론의 육해의 그 심각한 그 맛을 이해를 못하니까 그렇지만, 근데 이거는 육해의 개념에 그 범죄 가중치라는 거 있잖아요. 가중치 같은 거지. 얘가 육해인데 플러스 정임합을 하고 있잖아. 이 정임합이 잘 쓰면은 또 <laughs> 손흥민 얘기지만 정임합이 천간에 늘어나니까 엄청난 폭발력, 스피드 이런 걸 팍 튀어나가는 이런 걸 쓰거든. 근데 이런 구조는 정임합을 양쪽에서 하니까 오화가 이제 육해가 박살나는 걸로 쓰는 거라고. 거기다가 오축으로 이런 식으로 폭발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할 때 정임합을 하거나 오해합을 하면 굉장히 뭐라고 그러지? 뭐 특별하게 문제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잖아. 뭐 아무것도 뭐 무슨 문제가 있지? 하지만 정화라는 중력작용을 임수가 심하게 묶어버리면 중력이 박살이 나버린다고. 근데 그 무서운 걸 잘 모르는 거지. 이게 막 뼈가 부서지고 막, 응? 쉽게 말하면 이 사람은 이 저승사자한테 둘러싸여 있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이 저 귀신 같은 것들 이런 느낌을 받는다고.
스스로 느, 그 주위에 지가 느끼게 그런 식으로 느끼는 거야. 저 귀신 같은 것들이라고. 저것들이 또 나를 잡아먹으려고, 쉽게 말하면 이런 거지. 아, 저 어두운 옷을 입고 있는 저승사자 개새끼들 왜 나, 내 옆에서 얼-, 얼씬거리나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저 사람은. 술, 술 먹으면 하면 그런, 그런 식이 되는 거야. 술, 술, 술 속에서. 그러니까 맨정, 맨 정신이 아닌 거지, 쉽게 말하면. 이게 간과, 간과하기 되게 쉬운 게 오해합이라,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는 무시무시한 어떤 살기, 폭력 이런 게 있다니까? 생각해라. 그런데 물론 여기에 오축으로 하나 더 가미된 거고, 얘 입장에서는 불편하잖아. 이런 나머지 글자들이 해수 두 개 때문에 신축이니 신이니 이런 글자들이 납, 작용이 나쁘게 돼버린 거야. 그것 때문에. 그 하필 협자를 오화가 그냥 이렇게 저렇게 비틀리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문제죠, 뭐. 이런 얘기를 풀어서 하면 되게 재밌을 거 아니야. 귀신이니, 뭐, 왜 술 처먹으면 변강쇠로 변하니, 이런 거 팟으로 이야기하면 되게 재밌긴 하겠어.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왜?
근데 선생님 저런 사주에서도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 무슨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이미 자기가 선택할 수 없는 신해와 갑오로 태어나 버렸으니까 이 사람은 벗어났어야 되겠지.
그렇죠.
이 사,
근데 벗, 그 벗어날 수 있, 있었을까요?
벗어, 아니, 그건 이제 자기가 의지만 있었다면, 왜냐하면 충분히 신해의 젯살, 신축의 젯살, 그렇죠? 그러니까 신, 해, 묘, 미 이것들은 사실은 해외 귀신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그런 에너지를 활용했다고 그러면, 활용할 지가 현명했다고 그러면 해외인가 뭔가 먼 곳으로 떠났거나 자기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떠났겠지. 그, 어, 어제 금요일날 그 경락 원장님 아들이 호주를 가신다고, 아니 호주를 간다고 그러길래 연주가 신미더라고. 근데 삼십, 삼십이 좀 넘었어. 그러니까 얼른 가라 그랬지. 왜? 그 신미로, 신미년으로 태어났으니까 해외 귀신이라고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 그러니까 아주 적응을 잘 할 거라고. 호주에 처음 갔대. 태어난 곳이 해외인데 뭐. 그러니까 이런 것처럼 마찬가지로 시내 이런 것들도 떠나면 좋긴 하지, 저희가. 근데 여기 있으면, 오화에 있으면 이 오화도 괴롭고, 오화, 오화에 있는 육친들이 괴롭고, 스스로도 꼬꾸라지고, 그렇잖아요. 몸도 부서질 것이고 막.
그리고 이게 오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양조에서 오화를 합해버리니까 엄청나게 죽어버리잖아. 그치?
네.
전번에, 전번에 뭐였지? 무슨 묘였지? 뭐, 뭐였지?
신묘.
신묘? 어, 엄청 죽었잖아. 저번에 그, 그, 아, 아, 무신.
무신, 을묘, 신묘.
맞아. 무신, 을묘.
을묘, 신묘.
맞아. 엄청 죽였잖아. 이것도.
예, 예.
이것도 육해였지, 그치? 그냥 육해 무서운 거야. 겁나게 무서운 거지. 저것들 귀신 같은 것들이야. 삼각형으로 이렇게 쭉 여기 육해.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의 상태지. 근데 이제 가중치. 어우, 정원이 강의 잘하네.
그니까 아, 왜 엄살을
아니요.
그리고 엄살을 왜 그래, 지금까지.
부리십니까?
와, 진짜 엄살 부리는 게.
나 무슨 말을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던데 앞에 강의가 내가 무슨 말 했는지도 모르겠어요.